기독교대한성결교회 전 총회장을 지낸 한기채 목사가 서울신학대학교 제24대 이사장으로 선출됐습니다. 서울신대 이사회는 100주년 기념관에서 열린 회의에서 신임 이사장으로 한기채 목사를 선임했습니다. 전 이사장인 백은주 목사의 임기 종료 후 대행체제를 유지해온 이사회는 이사장 공백 시 지체 없이 선임해야 한다는 규정에 따라 신임 이사 중 한기채 목사를 이사장으로 추대했습니다. 한기채 이사장의 임기는 2028년 9월 29일까지로 서울신대 교수 출신으로는 처음으로 교단 총회장을 역임한 데 이어 첫 서울신대 이사장으로 학교 발전을 이끌 중책을 맡게 됐습니다. 한 목사는 신학대학의 정체성을 지키고 특성화를 통해 여러 분야에서 기독 전문가를 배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. 한기채 목사는 제114차 총회장을 역임했고 1996년부터 2004년까지 서울신대 신학과 교수로 봉직한 후 2004년부터 교단의 모교인 중앙교회 담임 목사로 사역하고 있습니다.